아, 오늘 유튜브에 올리는 거야?
그럼.
아우, 구독해야지. 해놨다 그랬지?
음.
폭염과 열대야가 지속됩니다. 최고 체감더위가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오르겠는데요. 밤낮을 가리지 않는 더위에 건강관리를 잘해 주셔야겠습니다.
천 원, 이천 원?
아, 권 대표한테 물어봐.
몰라, 나는 여기
준현이가 요즘 팔, 팔십 개 초반을 치고 있어.
처음 온 거야.
조심하고.
어?
니, 니네가 우리 핸디 한 열 개씩만 줘.
아이씨, 후핸디야 무슨 핸디가 어딨어, 씨.
후핸디 없이 그냥.
안 돼.
후핸디 없이.
앞핸디 없어.
아니, 어, 핸디 없어. 무슨 핸디야.
<laughs> 핸디 없어.
어?
핸디가 어딨어.
야, 인정, 인정할 거 인정해.
빨리, 빨리 정해, 치기 전에.
오도 않게는 받아야 돼.
오도롤로 후핸디 하면 돼. 그러면 돼. 그래야 이래야 돈 오만 원이야. 아유, 그렇게 치면.
아우, 핸디 없어.
오만 원 땅 파면 나와? 응.
아, 그러니까 알았어. 이렇게 정하라고 그러니까.
여기로 들어갈걸?
그냥?
아, 요즘 세상에 핸디가 어딨냐고.
야, 공 좀 맞나 본데, 요새. 아씨.
아니, 나는 한 번, 그래서 한 번.
벌써 밤이 떨어지네.
저,
맞다. 근데 여기가 한, 한참 올라갔죠, 우리.
어.
오, 재미났겠는데.
나하고 언제 갔어?
밑밥 가는 거야?
안, 나하고 너 팔십 개 친 적 없어.
명삼, 명삼이랑,
명삼이랑 가서 쳤다며, 얘 준현이 팔십오 개, 너 명삼이하고 그 원능산 그 형님인가 누구하고 나 못 가갖고 그날 겹쳤잖아, 내가 모임이.
명삼이랑 갔을 때.
아, 저 서원밸리인가? 아니, 아닌데?
아유,
몰라, 나 그 기억도 없어. 어디 갔는지.
바둑기인가 이거.
케이오, 케이오?
올해 아니야, 올해?
케이유 갔나, 케이유.
아, 케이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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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올해?
맞아.
작년 올해.
뭐래.
그래.
올해 것도 기억이 안 나?
그리고 나서 골프장을 안 갔어.
나 엊그제 백두 개 치고 왔어.
어, 좀 천천히, 좀, 좀 천천히 가, 어지러워.
백두 개 치고 왔어. 태영이 형.
예.
구십오 개나 백두 개나 몽신이야.
한번 와봤다고 또 설명을 해줘야 되네. 아.
봐라.
야, 부럽다. 기억이 나는구나.
좋은 놈 봐봐. <laughs> 처음 온단다. 가만히 있을 것이.
나는 처음이야.
너는, 너는 좋은 데 온 거야.
나는 좋은 데 온 거야? 감사합니다.
그럼 평상시에 여기 못 와.
그래서 내가 저 중요하신 분 세 분 모시고 안전하게 왔잖아요.
감사합니다.
사람이 이 정도는 돼야 돼. 차는 안 좋아도 말이야. 방지턱도 살살 넘어가고.
골프 같으니 조심.
얼마 좋아. 골프에서 돈 잃어줘.
여기 십팔 홀이었나?
기사해가 해줘. 기사해줘.
어디야?
모르잖아.
어디야? <laughs> 아니, 여기까지 왔는데도 기억이 안 나?
안 나. <laughs>
<laughs> 야, 대단하다 진짜.
전혀 기억이 없어.
날씨가 아주 따뜻합니다. 지난 작년에 복날 이후에 딱 일 년 만에 왔는데 오늘은 잘 쳐질 텐데 멤버는 한 분 빼고 세 명은 간 것 같습니다. 선수들이 입장하고 있네요. 얼음물 어디서 났어?
응?
줘? 얼음물?
그 앞에 길 있잖아. 야, 이거 갖고 와, 얼음.
어우, 잘 가는데.
저 오른쪽 끝에 약간 위험하게 떨어졌습니다.
가셨네.
아니야, 가봐야 알아, 그거. 아, 오른쪽 오비라는 말에 저 왼쪽 오라는 말에 조금 일로 섰어, 내가 진짜.
가셨네, 가셨어.
아, 바보같이.
삼 번이야, 삼 번.
Good shot.
똑같은 데로 가는데?
내 거보다 더, 더 간 것 같아.
아, 거기 이렇게 해저드가 있는 것 같아. 오, good shot. Nice. 페어웨이.
페어에 있구나. 와.
이거 파파이브, 옆, 옆 파파이브예요?
파파이브.
보통 보고 치라며. 야, 니거 반반이다.
아, 너는 오비다. 큰일 났다.
공이 반반은 반반이다. 나왔다. 뒤졌어. 이거 근데 나간 거는 우측으로 나갔습니다.
뒤졌어.
나무 맞고 죽었어.
오비 한번 됐지?
네
세, 세타,
해저드.
번에, 네 번에 해줘도 그러면 여섯 번.
어.
세타 벌파야? 세타 벌타? 오비 갔다가 해저드 죽으면?
어.
너 여섯 타야? 여섯 타부터 치는 거야? 야, 오비
오, 오비
오비
갔지?
갔다가 해저드로 죽어서 세타 벌타래.
갔다가니, 어, 해저드 왔으니까. 어.
응.
그런 게 있어? 어, 이게 에프엠대라는 거야.
너 이제 이번 치면 다섯 번째 샷이야.
이게.
이제 다섯 번째 샷이야.
어. 이게.
모든 골프가 이래.
아니 그런 게 있는 거야?
어, 어, 진짜 룰이라고, 이게.
어.
아니, 캐디가 그러는데?
응.
난 처음 알았어.
여기 로컬 룰이래.
어, 다섯 번 준.
근데 거의 그런 경우가 없는데.
아, 오비 났으니까,
오비 갔다가 해저드로
어디로 갔는데?
좋다.
여기 맞고 일로, 일로, 왼쪽 맞고 오른, 일로 죽었대.
나무 맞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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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들어갔어 여기. 여기로.
아, 저 해저드가 있구나.
아씨, 우리도 죽었어. 아유.
그러면 너 여기서 쳐야 돼.
내가 하나 살았네.
하얀 거 보이네.
상호 거, 상호 거고.
아니 상호 왼쪽으로 가지.
아, 저기 다 있네.
저거 저거 내 거야.
내 거 있네.
난 초록색 쳤어.
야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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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끄러 여기 들어가서 반만.
네, 맞습니다. 반만 펄거리가.
어, 내 거 저기 있네. 내 거 거기 있다.
여기 들어갔어.
제,
어디 있다?
내 건 있어, 저기 우측에. 흰 공 있어.
어, 저 보인다.
흰색 내 거.
그럼 내 것도 있겠는데?
앞에가 있...
자꾸 왼쪽으로 간다.
내 거야?
아, 공행 거는 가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
예. 그죠?
좌측으로 갔는데 공이 안 보이나 봅니다. 그래도 한 번 들어갔고.
어? 십오?
갔어.
그러니까 아까 이쪽으로 넘어갔던데.
길었어, 길었어.
자꾸
아유, 이게 뭐냐 진짜.
내리막에 쫄았네, 쫄았어.
됐어! 됐어!
잘했어, 잘했어.
아!
아, 그런 거야?
거의.
더블에 오너라고?
어.
어떻게 따?
너는? 그럼 다 주면 돼, 사만 원. 사만 원 네가 줘. 아, 나 three on 할 거를 거기서 까가.
나 세간에 세금 빠져.
맞아, 어, 상어 맞아.
아, 난 내 거만 칠 거야.
여기도 좌측 오비 우측 해저드고요. 벙커까지 이백오십 미터입니다. 지금 사람 있는 쪽.
아유.
아니, 나간 데서.
빠진 데서.
어.
나간 데 친다고?
어, 아까.
나간 데 쳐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, 살벌한데? 너무 많이 간다.
삼 번 세컨 볼, 삼 번 세컨 볼.
자꾸 당긴다. 오비는 나간 데서 치면 되잖아. 오비티, 오비티. 둘 죽었어. 편안하게 쳐. 샷.
이야, 씨, 안정적이다. 안정적이야. 아유, 나는 뭐 얼마 걸어가지 않고 쳐야 되네.
여기서 지금 완전 러프라. 괜찮으세요?
어, 요거 쳐야지.
네, 알겠습니다.
아직 많이 남았죠?
어우, 지금 삼백.
아이고, 또 덜 맞았다, 이거. 벙커네, 이거. 아, 넘었다. 이거 험난한 홀이 되겠는데, 이거.
뭐 더블 했는데 뭐 사만 원 먹었으니까 뭐 훌륭한 거지 뭐.
이, 이 홀 자체가 좀 길어.
아, 이 홀 자체가?
네.
내 거, 야, 여기까지 내 내려왔네.
네, 다 잡아왔네요, 또.
아유.
저 거의 저 삼 단 그린 중에서 이 단 그린 중핀입니다.
여기서도 되게 많이 나왔다는 거네. 이백삼십?
네. 몇 번 될까요? 아, 오른쪽.
살았어! 살았으면 됐어.
우측에 페어웨이.
저 백 미터 안쪽 아니야?
백 미터 한쪽인데.
오육오이 주세요, 오육오이.
오, 나이스.
오. 이야, 씨. 오, 붙었는데? 다시 내려오는 거 아니야? 안 내려왔어. 이야, 진짜 잘 쳤다. 그래도 동지가 하나 있네. 동지가 하나 있어.
내가 지쳐 있을 때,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, 너는 나의 힘이야. 너는 나의 보배야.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.
나도 five on이야.
버디 맞았네.
야, 라이.
제발, 제발.
오케이.
나이스.
나이 안 보이죠?
응. 출발은.
아이고야.
들어갔는데 뭐.
왜?
보기, 아이, 더블.
가만 있어봐.
보험이지.
그러면 뭐야?
보험이야? 딱 본전이지.
파.
우리가 상호 사만 원씩 주면 돼.
어?
상호.
트리플이야?
어.
그럼 아까 내가 안 받았어.
다 줬어, 사만 원.
어디다? 아, 여기 있어? 어, 그 그대로 주면 되나?
어, 그러네.
축하 축하. 아우, 숨차 씨.
십만 원에서 들어갔더니 그냥.
음. 나왔어. 나왔어, 나왔어. 나왔어, 나왔어.
아니지, 오늘은 안 됐는데 딱 봤을 때 이 언덕 이렇게 했는데 글로 넘어갔는데 니거 안 넘어갔어, 그게 끝으로.
난 러프까지 간 게 보였는데.
그래?
넘어가죠.
넘어가.
오른쪽으로.
밤이 죽네. 찍는 거예요? 밤이 죽네.
이 아저씨들은 부위밖에 몰라. 어? 아.
어우, 시원하네.
이것도 해줘야 돼?
시원하잖아.
야, 이것도 해라, 이것도.
<laughs> 그래, 이게 좀 낫다.
이거, 이거 해, 이거.
네.
있다. Nice on. 어.
잘 밀었다.
안 길어.
잘 밀었어, 잘 밀었어. 나이스요.
나 들어갔다.
나이스.
얼마나 좋아, 지금.
나이스.
나이스 파.
우리가 똑같은 강도로 쳤을 때 이거 깃대 맞고 비니기 생겨서 나갈 확률이 있지만은 얘는 그냥 무조건 다.
그냥 그렇게 쳐줘, 오늘은.
이게 예전 경사판 놓고 이렇게 그걸 시험하는 거를 내가 봤거든.
어. 빼고 치는 게 맞는 거야. 똑같아.
아, 얘도 똑같네.
똑같은 데로 갔어, 나랑. 빵카, 빵, 어? 빵전. 어?
이 홀은 좀 중요한 게 깃대 우측 한 클럽 꼭 보셔야 돼요. 세컨 칠 때. 네, 많이 흘러요.
아, 오른쪽이 높죠?
네, 많이 흐릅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최소 한 클럽이에요.
어?
더럽고 아주 그냥.
보기 보기야?
아, 이게 라인 하나도 안 맞구나.
오버 다트야?
양.
양이야?
양이야?
넌 정말 좋은 친구야.
맞지? 헤헤이. 드라이버가 제일 쉽다며. 이게 아까도 주...
나 해줘요? 이 오른쪽은 해저드, 좌측은 오비.
둘이 손잡고 가면 돼.
회심의 샷을 날려.
굿샷. 뭐야, 세 명 다 큰 나무
여기가.
가자, 네 명 다.
아유, 이거 오비다. 아니, 어떻게 네 명 중에 하나가 안 사냐?
더워서 그래?
어우.
친구끼리 친하잖아.
진짜 너무 막 숨이 차는데 진짜.
야, 저 빨, 빨간 말 쪽에다 쳐야 돼, 니네 저기.
네, 여기 와, 와보니.
야. 왼짝이야. 또, 또 떨어졌어. 아, 안 되겠다, 이거. 아씨. 더우니까.